안녕하세요. 매직코인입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 밑에 하단 링크 보시면 투자자들끼리 소통하고 정보도 공유하는 소통방이 있습니다. 링크 누르시고 문의 주시면 소통방 입장 도와드리고 있으니 입장하셔서 많은 정보 나누시면서 안전한 재테크 하시길 바랄게요.
오늘은 도지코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비트코인 18K, 이더리움 1000달러 붕괴를 걱정했던 시기가 지나가고 큰 상승 이후 꾸준히 우상향을 그리며 성장하고 있는 코인 시장인데요. 비트코인, 이더리움에 비해 알트코인들은 꾸준한 상승세를 보이며 2주 전 신저점 바닥 이후 저점 기준 대부분의 알트코인들이 100% 이상 상승한 상태이기 때문에 코인 투자자 및 기존 홀더분들은 나름 만족하며 있을 것 같은데요. 하지만 현재 알트코인 상승이 특정 호재가 있어 오른다기보다는 과대낙폭락에 따른 반등, 순환매, 저점 매수 및 바닥에서 물타기 물량 등의 이유로 오르고 있는 만큼 오늘은 도지코인 상승 기대에 대해 알아볼까 합니다. 최근 도지코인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상승세가 진행되고 있음을 알 수가 있는데요. 저점 당시 엄청난 매도 물량과 매수 물량이 맞물린 상황을 넘어서도 최근 이전 거래량 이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개인 투자자들의 유입세도 물론 증가했지만 이는 상승세에 의한 거래대금 유인입 가능성이 높고 현재 도지코인 고래 및 세력의 움직임에 기이한 상황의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요. 코인 고래들의 동향을 확인할 수 있는 웨일 스태츠에서 최근 많이 구매하고 있는 코인 종목에 최근 41일까지 상승했음을 확인할 수가 있으며 특히 BSC 체인 고래들이 현재 많은 양의 도지코인을 구매하고 있음을 알 수가 있는데요. 총 발행량은 무제한이지만 1분당 발행량은 1만 개가 고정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이는 도지코인 창업자들이 2014년 재단 해체 후 2021년 재창립 이후 창업자가 발행량을 무한으로 풀어버린 후 지금까지 지속되고 있는데요. 사실 도지코인이 가장 비난을 받는 부분이 무제한 발행량인데 최근 많은 논란을 일으켰던 종목인 루나 또한 무제한으로 변경되며 더욱 반감을 사기도 했다고 하는데요. 다만 이더리움도 무제한 발행량이며 놀랍게도 도지코인의 인플레이션은 약 3% 수준으로 높지 않은 편이기에 우리가 인식하고 있는 부분보다는 긍정적인 요소도 꽤 있음을 인지해야 할 것 같습니다. 도지코인의 최장점이라 할 수 있는 블록체인 시장 자체가 탈중앙화를 외치곤 있지만 전통적인 집단에 비해 중앙화가 약하다는 것인지 실질적으로 탈중앙화가 이루어지는 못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면 메타버스 대장 종목인 샌드박스와 디센트럴랜드를 예를 볼 수가 있는데 샌드박스는 기업의 주체가 강하고 재단에서 마케팅, 운영, 물량 등으로 많은 부분을 해소하고 있지만 디센트럴랜드는 스마트 계약에 의한 조건을 제외하고는 재단에서 큰 영향을 끼치진 않아 보이는데요. 마찬가지로 도지코인 또한 창립자들이 대부분 물량을 이전에도 매도했으며 2021년 재단 재창립 이후 기술적 부분 등 필수 요건을 제외하고는 크게 움직임 없이 커뮤니티와 계약에서만 움직이는 상대적으로 탈중앙화가 잘 이루어지고 있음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도지코인에 대해 기대가 많으신 투자자분들도 매일 호재나 이슈들을 매일 체크하시는 걸 추천드리며 저희 매직코인 TV는 이런 새로운 호재들과 이슈, 여러 코인에 대해 평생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밑에 하단에 보시면 소통방 링크가 있으니 1대1 문의 주셔서 여러 투자자분들과 함께 정보 나눠 가지시면서 투자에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현물, 선물까지 함께하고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